오, 진짜 쫄깃해.
오.
와. 맛있게?
와, 야.
와. 우와. 구독과
좋아요. 아, 여기 어딘지 모르겠는데 걷다 보니까 막 이렇게 엄청난 곳들이, 이야,
확실히 동유럽 느낌 나.
웅장하다. 너무 작은 세계에 살았어. 하지만 나 우리나라 좋아. 응.
맞아. 그만의 멋이 있어.
사람들 간지가, 아우 씨, 너 머리 왜 이러냐.
아, 지쳤어. 오늘 비행기 하고 와서 지쳤어. 막
우, 우핀가스 대략 이렇습니다. 여기 이렇게 주인도 있고 올라가는 데도 있네요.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자리에 앉았습니다. 아, 뭐 안도 있고 밖도 있고 뭐 엄청 넓은 데도 있고. 근데 여기는 조금 외진데? 근데 여기는 진짜 웨이팅 있는 집이고, 제가 여기 우연찮게 좀 약간 운, 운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우리 운으로 두 명 딱 두 명 있는 사람들 물어봐갖고 그 기다리고 한 지금 우리만 두 명이어갖고 좀 빨리 들어오긴 했는데 <laughs> 여기 보시면 거미줄도 있고.
자연 친화적이야.
근데 어제 요런 분위기예요. 요런 분위기. 이런 분위기입니다. 메뉴를 몰라갖고 꼴레뇨 뭐냐고 옆 테이블 사람들한테 물어봤는데 옆에 테이블 사람이 독일 사람이었나봐요. 계속 못 알아듣고 학생 학생 하더라고요. <laughs> 나 학생 아닌데. 아, 어쨌든 그 맥주 코젤 다크하고 필스너 우르겔, 그다음에 꼴레뇨 이렇게 세 가지 시켰습니다.
어머, 와.
맥주 진짜 커요. 얼굴 갖다 대봐 자기야. 이, 이 정도입니다 맥주가. 와, 얼굴 다 가려져. 얼굴 얼굴 실종됐어.
아,
오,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진짜.
와, 짠.
짠. 아, 부드럽다.
와, 진짜 이거 한국에서 필스너 우르겔 먹었을 때는 사실 편의점 그 세개 맥주 네 개 하면 천 원, 그 만 원에 주는 거 있잖아요. 엄청 쓰다고만 생각했는데 와, 여기는 쓴맛도 되게 덜하면서
어때? 설마 우리 거야? 벌써?
대박. 와, 저 벌써 나왔어요.
우와.
Thank you.
Enjoy.
Enjoy 즐기래요 저희 보고.
와.
꼴레뇨입니다.
와.
엄청납니다.
맛있겠다.
뭐 이렇게 곁들여 먹을 수 있는 뭐 이런 것도 있고.
이거 뭐 이렇게 해서 뭐 우리나라 족발이랑 비슷한데 조금만 잘라서 먹어볼까요?
맞아요. 그래서 잡아줄까? 잠깐만. 어, 주머니 넣어야겠다.
뭐 세계적으로 족발 맛있는 건 뭐 참. 어우, 엄청 콜라겐 엄청 장난 아니네. 한번 잘라주세요.
네. 이렇게 하는 건가?
대충 잘라주세요.
오, 진짜 쫄깃해.
오,
우와.
아까 이게 얼마였지?
몰라.
모르죠?
응. 봐줄게.
와, 이야,
와. 우와!
이야.
장난 아니다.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이 소스도 좀 특이하네.
음, 이건 뭐야?
이거? 몰라. 마늘 같은데?
음.
아닌가?
와사, 겨자.
음, 와사비 느낌 나.
음. 오.
먹어볼까요?
음. 술.
아, 굉장히 만족스러운 식사입니다. 아니, 밥 먹고 나왔는데 우리나라 케이팝에 노래를 맞춰서 추네? 이거 완전 국뽕 쩌는데?
와. 심지어 잘 쳐.
이 사람 잘 춰. 주황 펠라이니. 주황 펠라이니 닮은 사람 잘 추네.
반갑다, 뭔가.
와, 칼군무 쩔어. 체코에도 이런 케이팝의 열풍이. 여러분, 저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뭐 하나 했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맞아, 맞아.
여기 월미도인 줄 알았어, 자기야.
어디?
여기 월미도 아니야?
진짜 월미도야.
어쨌든 저렇게 케이팝에 열광하는 체코를 보니,
아, 난 체코는 안 저럴 줄 알았는데.
아, 이거 뭐 우리나라 케이팝 진짜 대단하긴 대단하네요, 진짜. 아, 얼굴이 좀 빨개졌어.
아, 근데 아까 그 학생 진짜 딱 하나 시켰거든요? 굴라시까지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 양이 너무 많어. 와.
어, 분위기 너무 좋다.
중간중간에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막 우리나라 노상처럼 이렇게 돼 있어. 고급스러운 노상? 우리나라도 이런 거 좀 많이 생겼으면 길 정리해갖고 한쪽에다가 이런 거 되게 많이 생기면 좋겠는데. 또 쓰레기가 별로 없어.
아, 쓰레기통이 되게 자주 있어.
근데 맞아. 이게 우리나라는 쓰레기통이 없어.
맞아.
뭐야? 이게 뭐야 이거?
귀여워.
이거 아이스크림이야?
아, 이거 굴뚝빵. 오빠, 이거 굴뚝빵이다, 위에.
아, 이게 굴뚝빵이야?
위에, 위에, 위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아, 이게, 아, 이게 굴뚝, 굴뚝빵. 하나만 먹어볼까?
뭐야?
하나만 시켜서 먹어볼까? Hello? 아, 이게 굴뚝빵이야?
응. 아이스크림을 넣을 수도 있고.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응.
그럼 이거? 큐.
잘 갖고 있어. 아, cash, cash. How much? 백오십 코루나. 오케이.
음, 진짜 크다.
이거 하나 먹어볼까요? 자, 굴뚝빵 먹어보겠습니다. 굴뚝빵 존나 마렵다.
개웃겨.
십일? 오, 맛있어.
음.
맛있지만 식후에 먹었기 때문에 그런 점을 감안하면은 옥주현 맛이다.
음.
옥주현 맛 뭔지 아시죠? 흔히 아는 그 맛. 근데 그냥 식후에 먹으니까 맛있어요.
음. 딱 시원하고 좋아.
음, 음.
날씨 선선하니 좋고. 비도 안 오고.
너 엄청 고급스러운 건 바닐라 느낌은 아니에요.
야, 아이스크림.
일단 호텔로 걸어가 보겠습니다.